자, 문제들의 조건을 먼저 살펴보면서 차근차근 알아보도록 하고, 넓이가 백이십이라고 주어져 있을 때 색칠한 부분의 넓이를 구하는 문제가 된다. 자, 그래서 외심의 성질 표시되어 있는 거에서 삼각형의 넓이를 먼저 표시를 좀 해주고 이십사라는 넓이가 나오는데, 외심이라는 특성상 오에이와 오비의 길이가 같다라고 표시가 되면서 옆에 있는 삼각형 비디오의 넓이라고 하는 것도 에이디오의 넓이와 똑같이 이십사가 나온다라는 거고, 그러면 색칠한 부분의 넓이를 첫 번째는 에스 원, 두 번째는 에스 투라고 표시를 한 뒤에 에스 원 두 개와 그 다음에 에스 투 두 개, 그리고 이십사라는 넓이 두 개까지 다 더했을 때 전체 넓이 백이십이 나온다라는 거고, 그래서 식정리를 해가지고 문제를 해결을 해주게 되면 결국에는 이 곱하기 에스 원 플러스 에스 투 이 값이 사십팔을 이항시켜서 계산한 칠십이가 된다는 것과, 그래서 에스 원 더하기 에스 투가 삼십육이다 라고 마무리가 돼.